예, 안녕하십니까. 예, 민법 및 민사특별법 강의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지상권까지 했죠. 이번 시간에는 지역권부터 하겠습니다. 예, 지역권은 말 그대로 요역지 토지 편익을 위해서 승역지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를 지역권이다라고 하는데요. 지역권이 성립했다라고 하면 요역지 토지 하나와 승역지 토지 하나 이상씩 있어야 돼요. 요역지가 두 개고 승역지가 두 개여도 관계없습니다. 요역지가 하나고 승역지가 두 개라도 관계없어요. 어쨌든 최소한 하나씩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최소한 두 필지 정도의 토지가 있어야만 지역권이 성립할 수 있다. 그래서 요역지 토지 편익을 위한다는 얘기는 요역지의 사용가치를 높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두 필지의 토지가 있고 이 뒤에 있는 토지는 공도에 접하려면 앞에 있는 토지를 통과해야 된다. 그럼 여기다가 통행지역권 같은 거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역지가 지역권이 필요한 토지를 요역지라고 하고 지역권을 승낙한 토지를 승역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각각 필요하다. 뭐 각 하나씩만 있어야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각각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두 필지의 토지가 필요하다. 편익을 받는 토지 요역지, 편익을 주는 토지를 승역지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승역지에 편익이 제공이 됐다라고 하면 요역지 전체의 사용가치가 높아져야 돼요. 요역지 일부의 사용가치를 높이는 게 아닙니다. 승역지를 전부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승역지는 한 필토지 전부가 될 수도 있고 한 필토지 일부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역지는 항상 한 필토지 전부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요게 조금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법적 성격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지역권을 설정하고 통로를 개설했다라고 해서 요역지 소유자가 이걸 배타적으로 사용하는 권리는 아닌 거죠. 승역지 토지 소유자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비배타적 공용권이다. 그러니까 승역지 토지 소유자가 지역권이 성립된 토지를 사용한다 그래서 요역지 토지 소유자가 비켜 사용하지 마 라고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역지의 공유관계와 지역권의 불가분성이다 이런 얘기하는데, 자, 이것도 여기서 너무 세밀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요역지가 수인의 공유일 때예요. 그러니까 A하고 B가 요역지를 공유하고 있을 때 이 지역권은 토지 전부를 위해서 필요한 지역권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지역권을 소멸시킨다라고 해서 지역권이 소멸되는 거 아니에요. 둘 다가 지역권을 소멸시키겠다라고 해야만 지역권이 소멸되는 것이다. 그래서 공유자 한 사람이 자신의 지분에 대하여 지역권을 소멸시키는 행위를 했다라고 해도 그 지역권이 소멸하는 것은 아니다. 자, 또 이번에는 승역지가 수인의 공유일 때 C, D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승역지 소유자 한 사람이 지역권을 자기가 소멸하게 했다라고 해서 지역권이 소멸하는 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지역권을 소멸하게 해야만 지역권이 소멸한다. 이걸 불가분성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특별히 불가분성의 의미는 둘 건 없고요. 여러 사람이 공유일 때 한 사람의 의사에 의해서 지역권이 소멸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는 개념만 그냥 머릿속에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유관계와 불가분성이다 이런 얘기하고 이 부분이 조금 어렵고요. 지역권이 잘 나오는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시험에 나오면 주로 이 부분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 하고요. 자, 그다음에요. 전세권이죠. 이 전세권은 한국에만 있는 용익물권이에요. 다른 나라에는 없어요. 한국에는 채권적 전세제도, 요즘에 말도 많은 그 채권적 전세제도 있죠. 요거를 물권화했던 게 이제 전세권이다라고 해서요. 전세권자는 전세금을 지급하고, 우리 채권적 전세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 전세금이거든요. 전세금 금액이 커요. 전세보증금이라고도 하잖아요. 임대차 보증금보다 전세보증금이 금액이 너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전세금을 보호할 필요가 있어서 전세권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전세금을 지급하고 전세권 설정 계약 체결해야 되죠. 타인의 뭐라고 돼 있어요? 부동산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부동산은 건물도 토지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토지, 건물 다 전세권의 목적이 된다. 앞에 봤던 지상권이나 지역권은 토지에 대한 권리라고 한다면 전세권은 토지와 건물 모두에 다 설정할 수 있어요. 그 부동산을 점유해서 여기에 용도에 쫓아 사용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들어가 있는데 지상권이나 지역권도 설정한 용도에 따라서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거기에는 용도에 쫓아 사용한다는 얘기가 명시되지 않았지만 여긴 용도에 쫓아 사용한다라고 하는 말이 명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이 전세권의 용법을 위반해서 전세권자가 다른 용도로 사용했다. 그럼 전세권 소멸 청구 대상이 돼요. 용법 위반의 경우에는요. 그리고 부동산 전부에 대하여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해서 전세권은 가장 관심을 갖는 게 이 전세권이거든요. 이 전세금이요. 참 전세금이거든요. 이 전세금을 잘 보존해서 전세권자에게 되돌려주기 위해서 전세권 제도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돼서 전세권자가 이사를 나가야 되는데 전세권 설정자인 건물의 소유자가 또는 토지 소유자가 전세금을 안 돌려주면 전세권자는 그 전세권을 피담보 채권으로, 전세금을 피담보 채권으로 해서 전세권 자체로 경매를 실행할 수 있어요. 경매를 실행하게 되면 그때는 담보물권의 성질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용익물권의 성질이다, 사용수익권의 성질이다 라고 한다면 이 이후에는 담보물권의 성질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동산에 대해서 전부에 대하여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받는다는 얘기는 말 속에 뭐가 숨어 있냐면 경매를 실행하여 전세권을 담보물권으로 해서 전세금을 피담보 채권으로 해서 경매를 실행해서 그 전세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다. 후순위 권리자보다도 우선 변제받는다. 그래서 담보물권의 성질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토지와 건물, 여기 다 있는 내용이죠. 모두를 목적으로 한다. 하지만 농지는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농지에는 전세권 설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세금은 우리 전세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세금이라고 그랬죠. 전세권의 성립 요건이다. 반드시 전세금은 지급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 전세금을 반드시 지급해야 된다라고 해서 전세금을 반드시 현실적으로 지급해야 된다, 이거는 아닌 거예요. 기존 채권으로도 전세금 지급에 갈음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세금을 안 주고 전세금을 면제하고 전세권을 설정할 수는 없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아니래도 기존 채권으로 지급에 갈음할 수는 있어도 전세금은 반드시 지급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나오고 있죠. 현실적으로 수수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기존 채권으로도 지급에 갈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에 이제 성립이죠. 이건 특별히 신경 안 쓰는 게 전세권의 취득은 전세권 설정 계약과 등기에 의해서 전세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법정 전세권이다라고 하는 건 나중에 법정 갱신에서 주로 나올 거고요. 처음부터 법률 규정에 의해서 전세권이 성립하는 경우는 없어요. 나중에 법정 갱신될 때 그것도 건물의 전세권에만 법률 규정에 의해서 전세권이 성립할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설정 계약하고 등기까지 해야 되고, 전세금, 항상 전세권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 그랬죠. 전세금은 반드시 등기해야 되는데 존속기간을 얼마로 할 것이냐. 존속기간은 최장기간을 10년 이하로 합니다. 그럼 최단기간은요, 제한이 없어요. 그런데 건물의 전세권만 1년이라고 하는 최단기간 제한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토지라고 한다면 토지는 최단기간 제한 없고 최장기간은 10년이다. 건물은 최단기간 1년 이상으로 하고 최장기간은 10년 이하로 한다. 최단기간 없고 최장기간 10년. 여기는 최단기간 1년, 최장기간 10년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전세권 존속기간을 약정했을 때고 처음부터 존속기간을 약정하지 않는 경우에, 그러니까 기간은 정함이 없이 그냥 사용수익 합시다 라고 했을 때죠. 이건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이 존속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엔 양 당사자는 언제든지 전세권의 소멸을 통고할 수 있고 라고 하는데, 이 전세권의 소멸 통고라고 하는 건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이에요. 그래서 갑이 전세권 설정자고 을이 전세권자인데 전세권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갑이든 을이든 전세권 설정자든 전세권자든 이거 소멸시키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언제든지 소멸시키겠다라고 하는 통고를 할 수 있어요. 자, 알린다 그런 뜻이죠. 상대방에게 알린다. 소멸 통고를 하면 그 소멸 통고 받은 날로부터 6월이 경과되면 전세권은 누가 했던 관계없습니다. 소멸하게 된다. 그래서 언제든지 소멸 통고할 수 있고 상대방이 소멸 통고 받은 날로부터 6월이 경과되면 전세권은 소멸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전세권은 존속기간이 만료가 되면 갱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합의에 의한 갱신을 원칙으로 하는데 이것도 최장기간은 몇 년일까요? 최장기간은 10년을 초과할 수 없다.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건물 전세권은 좀 특별한 것이 있죠. 건물 전세권의 법정갱신과 관련돼서 건물의 전세권 설정자가, 그래서 이것도 여기 보면 전세권 설정자가 갑이고 전세권자가 을인데 전세권 존속기간이 요 날부터 여기까지다. 근데 이 전세권 존속기간이 만료되기 6월에서 1월 요 사이에, 1월 요 사이에, 요 구간 중입니다. 요 구간 중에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권자에게 일정한 통지를 해야 되는데요. 6월에서 1월 사이에 전세권자에 대하여 갱신 거절의 통지, 그래요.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거나 아니면 조건을 변경하겠다라고 하는 통지죠. 그래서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면 갱신하지 아니하겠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 이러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놨는지 법조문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갱신 거절의 통지는 너하고 더 이상 전세권 존속하지 않을 테니까 딴 데 가서 알아봐라 라고 통지하던가, 아니면 조건을 변경할 테니 조건 변경이 싫으면 나가라 라고 통지하던가. 그럼 뭐 조건 갱신 거절 통지 또는 조건 변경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 뭐 이렇게 해도 될 텐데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놨습니다. 법조문 그대로예요. 이런 통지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둘 다 하지 않았다. 그럼 기간이 만료된과 동시에 전 전세권과 조건은 동일한 조건, 그 다음에 기간은 정함이 없는 전세권, 기간이 만료될 때 그 존속기간은 정함이 없는 것으로 본다라고 해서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 그럼 이것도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이니까 양 당사자는 언제든지 상대방에게 전세권의 소멸을 통고할 수 있고, 소멸 통고가 도달하면 6개월이 지나면 전세권은 소멸한다. 이거 그냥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세권의 효력을 한번 보시죠. 전세권이 성립했다 그러면 토지든 건물이든 전세권자가 사용수익권이 생겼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세권의 효력은 일단 타인의 토지에 있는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에 이번엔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 타인의 토지 위에 있는 건물에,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갑소유 토지 위에 을이 건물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타인의 토지 위에 건물이 있다. 여기에 전세권을 설정을 했다. 그럼 전세권자가 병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그 전세권의 효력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의 지상권 또는 임차권에도 미친다. 그 말은 을이 타인의 토지 위에 건물을 가지고 있으려면 분명히 토지 사용권이 있을 거란 얘기죠. 이때 이 토지 사용권은 을의 토지에 대한 지상권 아니면 토지에 대한 임차권일 겁니다. 왜냐하면 토지에 대한 전세권은 안 됩니까? 토지에 대한 전세권 될 수 있어요. 근데 토지에 대한 전세권은 또 너무 짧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을 소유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토지에 대한 전세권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될 수는 있지만 이게 너무 짧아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상권, 임차권 여기에도 전세권의 효력이 영향을 미친다 그런 얘기죠.
왜냐하면 이 전세권자가 타인의 토지 위에 있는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했다는 얘기는 건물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모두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토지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도 미친다. 그런 얘기가 들어가는 거고요. 또 전세권자는 물권자입니다. 이거는 임차권자로서 채권자가 아니라 이 물권자 아닙니까? 물권자. 물권자예요. 그래서 목적물의 현상을 유지하고 통상 관리에 속한 수선을 해야 된다. 물권자라는 얘기는 배타적 지배권이 있다. 그런 얘기죠. 배타적으로 지배하기 위해서는 그 유지보수 관리를 스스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하고요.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전세권자는 우선 변제권이 있다고 앞에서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세권이 소멸하고 전세금 반환이 지체되는 경우에, 여기서 전세금 반환이 지체되는 경우라고 하는 거, 요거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갑과 을이 있었고 요 날이죠. 요 날 건물에 대한 전세권이었답니다. 그러면 전세권의 존속기간이 만료가 되면 전세권자와 전세권 설정자는 상호간에 전세권자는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고요. 전세권 설정자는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고 전세권자는 목적물 반환하고 여기에 대한 전세권 말소등기 서류를 교부해야 되는 거죠. 얘네들은 서로 동시에 이행해야 돼요. 근데 전세권 설정자는 반환 제공 안 하고 있어요. 전세권자만 반환 제공하고 있다. 그럼 전세권자는 자기가 해야 될 의무를 이행했는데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을 안 돌려주고 있다. 이때 전세금 반환이 지체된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전세금 반환이 지체된다의 의미가 이거예요. 이 경우에 전세권자는 전세금을 피담보 채권을 해서 목적물 경매를 통해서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도 있다. 앞에서 설명한 내용이죠. 그래서 사용수익권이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용익물권, 또 경매도 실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담보물권의 성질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세권은 언제 소멸하느냐? 전세권 존속기간이 만료가 되면 전세권 소멸해야 되겠죠. 용익물권, 모든 용익물권은요, 존속기간을 정해놓고 그 존속기간이 만료가 되면 그 전세권 소멸합니다. 또 기간 정함이 없는 전세권 같은 경우에 앞에 소멸 통고에 의해서 전세권 소멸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소멸 통고 6개월이 있으면 소멸한다라고 하는 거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소멸 청구는 뭐냐? 전세권자의 용법 위반이죠. 이 전세권자가 최초의 전세권 설정 계약으로 정한 용법 이외의 용법으로 전세 목적물을 사용하면 전세권 설정자의 소멸 청구로 즉시 소멸해버립니다. 이 경우에는요. 여기는 하나 추가되는 게 우리 전세권자는 목적물 유지보수 관리 의무가 있다고 앞에서 봤잖아요. 그 전세권자가 유지보수 관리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지보수 관리하지 않았다 그러면 용법 위반으로 보는 겁니다. 이 용법 위반은 그래서 둘로 나눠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유지보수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용법 위반으로 봐서 전세권 소멸 청구에 의해서 즉시 소멸한다. 소멸 통고는 6개월 있다가 소멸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전세권이 소멸하면 상호간에 동시 이행해야 된다. 그래요. 전세 목적물 반환 및 전세권 말소 등기 서류 교부. 이거는 전세권자가 해야 되죠. 또 전세금 반환은 누가 해야 되는 거죠? 이건 전세권 설정자인 집주인이 해야 되죠. 상호간에 동시 이행 관계에 있어요. 그런데 전세금 반환이 지체된다. 전세금 반환이 지체된다는 얘기는 전세권자는 이거를 줬는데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을 지금 안 주고 있다 그런 얘기 아닐까요? 그러면 전세금 반환이 지체되는 경우 이때만 전세권자는 목적물 경매를 청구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경매가 실행이 되면 그 경매 대가에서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설명 계속했던 내용 반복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서 포괄적으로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다라고 하는데, 자, 전세권이 건물의 전세권이 설정돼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갑이 전세권 설정자고 을이 전세권자인데 여기에 갖다 붙인 부속물들이 있습니다. 이 부속물이 갖다 붙인 물건이 독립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독립성이 있는 물건과 독립성이 없는 물건, 붙인 건 을이 갖다 붙였지만 독립성이 없는 물건은 이 건물의 일부가 됐다. 이건 부합물이라고 해요. 부합물은 나중에, 이거는 부속물이 아니고 부합물입니다. 이 부합물은 나중에 유익비 상환 청구로 해결해야 되는 거고요. 독립성이 있는 물건은 떼내갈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 이 독립성이 있는 물건은 여기다가 쓸까요? 이거는 부속물이라고 하고요. 이 부속물은 야, 전세권 설정자 집주인 당신이 좀 사시오라고 해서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모든 부속물을 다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부속물이 있더라도 전세권 설정자의 동의를 받아서 부속시켰다든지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매수했던 부속물은 나중에 당신이 다시 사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고요. 비용상환 청구권이죠. 요거죠. 목적물 가치 증가에 기여한 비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세권자는 통상의 유지보수 관리 수선해야 됩니다. 필요비는 상환 청구할 수 없지만 유익비, 가치 증가에 기여했던 요 비용 있죠. 요 비용은 지출액과 증가액 중에 회복자인 전세권 설정자 선택에 따라서 상환 청구할 수 있다. 벌써 이 얘기하면 머리가 아프죠. 그거는 우리 본 수업 때 기본서 봐가면서 천천히 하시기로 하자고요. 그래서 비용 상환 청구권까지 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용익물권으로서 전세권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담보물권이죠.
담보물권은 소유권의 교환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설정해주면 담보물권을 설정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예, 담보물권. 자, 다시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소유자가 있고 소유자가 사용, 수익, 처분 권능 중에서 교환 가치에 대한 지배권을 다른 사람에게 설정을 해주면 그걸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 담보물권을 설정을 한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여기서 담보, 담보물, 담보물권의 개념은 비슷하면서도 조금 조금씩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담보라고 하는 건 채무 변제를 부담하는 보증이다. 이걸 담보라고 하죠. 그 담보를 물건으로 제공했으면 담보물, 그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을 다른 사람에게 설정해줬다. 그러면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 담보물권이다. 주로 이제 돈 빌려주는 걸로 설명을 드리면 이건 쉽게 또 접근이 됩니다. 갑하고 을이 갑한테 2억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빌려주고 있어요. 이자도 받기로 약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변제 기일은 오늘 빌려주고 이날까지 사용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과연 이날 잘 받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 조금 의문이 될 수가 있죠. 잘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이런 의문이 생기는데, 자, 그러면 잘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그냥 빌려줬는데 갑이 이날 잘 갚을게 라고 약속을 했는데 갑이 그날 갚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다. 이거 잘 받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돈 빌려주면서부터 네가 뭘 하나 제공해라? 담보를 하나 제공해라. 담보는 채무의 변제를 부담하는 보증을 하나 제공해라. 그 담보는 보증인을 세우는 경우도 있고 물건을 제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제시된 물건이 담보물이죠. 그럼 갑이 자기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합니다. 담보로 제공해서 이게 담보물이 됐는데 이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은 여전히 갑에게 있으니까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을 여기다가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담보물에 대한 처분권이다. 그래서 담보물권이 되는 거죠. 이 담보물권은 세 가지가 있어요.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 있는데, 유치권은 타인의 물건, 여기서 물건은 부동산, 동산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이든 동산이든 다 유치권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 여기서 견련관계에 있는 채권이라고 하잖아요. 이 견련관계에 있는 채권 해석하는 것도 잘 나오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카센터를 운영하시는 분이 타인의 차를 수리했습니다. 그럼 그 차 수리에 소요된 비용이 그 차와 자동차와 견련관계에 있는 채권이에요.
자, 건축공사를 했습니다. 인테리어 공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인테리어 공사비는 해당 건물 내부에 대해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해당 건물의 인테리어 공사비는 해당 건물과 결련관계에 있는 채권이다. 건축에 신축 공사를 했다. 공사비가 들어갔다. 그럼 그 공사비도 해당 건물에 결련관계에 있는 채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채권이 변제기에 있어야 됩니다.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는데 막 자기가 혼자 뭐 인도 못해요 그러고 저 유치권 주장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외상으로 하고 다음번에 한 달 있다가 한꺼번에 주기로 했다 라고 했는데 한 달 있다가 돈 받을 때까지 목적물 못 돌려줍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목적물 일단 돌려줘야 됩니다. 변제기가 도래해야 유치권 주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먼저 점유한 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에 관하여 결련관계에 있는 채권이 있어야 되고 그 채권이 변제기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채권의 전부를 변제받을 때까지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하고 인도 거절할 수 있는 권리, 이거를 유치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법으로 정해놨어요. 법정담보물권이다 라고 해서 등기도 필요 없습니다. 목적물 그냥 점유만 하고 있으면 충분히 유치권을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안 보이시죠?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유치권 설정 후 저당권 실행으로 유치물이 경락된 경우에도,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유치권자는 목적물 인도 거절하고 점유할 권리고 법률 규정에 의해서 유치권이 성립했어요. 그런데 유치권이 성립하기 전에 저당권이 먼저 하나 있었다. 저당권이 설정 등기가 돼 있었고 이후에 목적물에 대한 수리비 채권으로 유치권이 성립이 됐다. 그리고 저당권 실행 경매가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유치권자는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겁니다. 나 목적물과 결련관계에 있는 채권이 있으니까 그 채권 내가 받을 때까지 목적물 못 돌려줍니다 라고 인도 거절하고 계속해서 점유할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유치권 설정 후 저당권 실행으로 유치물이 경락된 경우에 유치권자는 경락인에 대해서 유치권을 주장해서 목적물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채권은 항상 누구한테 청구해야 되죠? 채무자에게 청구해야 되는 거예요. 인도 거절은 할 수 있지만 그 새로운 소유자인 경락인에게 네가 대신 갚아라 이런 얘기는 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항상 채권자가 채권을 행사할 때는 채무자를 상대로 행사하는 겁니다. 경락인에게 행사할 수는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행사할 수는 없어요. 다른 사람은 채무를 변제할 의무조차도 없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이고요. 자, 유치권의 성립. 그래, 먼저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어야 되죠. 그 점유는 적법하게 점유가 돼야 됩니다. 불법 점유 중에 생긴 채권으로도 유치권 주장할 수 있다. 그럼 우린 밤마다 카센터 하나 차려놓고 밤마다 동네에 있는 차들 전부 끌어다가 수리부터 하고 그 다음에 출근할 때 돈 안 주면 못 줘 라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유가 있어야 됩니다. 불법 점유 중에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견련관계 있는 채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설명을 다 드린 거예요. 견련관계 있는 채권, 필요비, 유익비, 그 다음에 수선비, 공사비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목적물로부터 발생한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이다라고 하는 건 옆집 개가 나를 물었다 뭐 이런 얘기예요. 물건 자체로부터 발생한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 이런 건데 좀 더 본 수업 때 가서 구체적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채권이 목적물 반환 청구권과 동일한 사실관계로부터 발생했다 또는 동일한 법률관계로부터 발생했다. 자, 뭐가 됐다는 얘기죠? 우연히 물건이 바뀌었다. 그럼 내 물건 돌려받을 때까지 나도 그 사람의 물건을 인도고자라고 점유할 수 있다. 이것도 동시행의 항변권이나 유치권이 같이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해서 나중에 이제 공부하게 되면 압니다. 규정이에요. 그래서 배제 특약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정 담보 물권이지만 유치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임의 규정이다. 그래서 배제 특약이 있으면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는다. 배제 특약이 없을 때 유치권 성립하는 겁니다. 유치권자도 담보 물권자이기 때문에 유치물에 대해서 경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경매는 환가를 위한 경매고 우선 변제권은 없습니다. 유치권자는요. 그리고 간이변제 충당권, 그 다음에 과실수취권, 그 다음에 목적물 점유 중에 지출한 비용상환 청구권, 그 다음에 한겨울 같은데 건축 인테리어 공사 한 사람은 그 건물을 비워두는 것보다는 건물을 사용 수익하는 게 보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그 보존을 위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행사 중에도 자기가 받아야 될 채권은 계속적으로 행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치권 행사 중에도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계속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유치권도 같이 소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치권자는 유치권을 행사하는 중에도 그 채권에 대한 권리 계속해서 주장해야 됩니다. 청구는 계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뭐 개략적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당권이죠. 예, 저당권은 또 이제 시간을 바꿔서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